여기는 스타팜 친환경 농장 미인고추 농장입니다. 미인고추가 일반 고추에 비해 얼마나 크고 맛이 어떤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미인고추의 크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미인고추가 일반 고추보다 엄청 크네요.
많이 크죠, 이게.
네네. 어른 손가락에 이렇게 올려보니까 일반 고추에 뭐 한 4배 정도 되는, 아, 2배 정도 되는 크기.
20, 4배는 아니고 한 2배 정도. 한 배, 한 배 반 정도.
아, 네네. 그럼 요거 한번 반 똑각 하나만 잘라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소리도 경쾌하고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껍질이 두꺼워서 식감과 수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드시기에 상당히 상쾌함과 그 단맛을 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오이고추랑 거의 비슷한 크기인가 보네요.
예, 오이고추 좀 굵고, 요거 조금 덜, 굵기가 좀 덜 굵지. 오이고추는 좀 더 굵은 거고.
아, 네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오이고추는 식감이 별로 그렇게, 뭐 그건 다른 일반 고추하고는 괜찮은데, 특히 이 미인고추는 수분이 많이 잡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아삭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파프리카하고 거의 같은 그런 품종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네. 네네. 아삭함이 있군요. 네네. 예. 네네.
그래서 예, 당뇨에도 이게 인슐린 성분, 천연 인슐린이 많이 나와가지고 상당히 많아가지고 당뇨에도 상당히 효과를 볼 수 있는.
이게 당뇨에 많이 좋은 건 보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친환경으로 재배하는 거는 그 어떤 수고가 더 든다고 보면 되나요?
친환경이나 유기농이나 똑같은 게 뭐냐면, 친환경은 아니 무농약하고 이제 뭐 유기농이 그러는데, 무농약이나 유기농이나 똑같아요.
네네. 아, 무농약으로 재배하는 게 어떤, 네네. 네.
그 재배법은.
네.
단 근데 뭐냐면 3년이 지나야 유기농을 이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네네. 아, 무농약을 3년 동안 유지하면 유기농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군요.
예, 전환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무농약이나 유기농이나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네. 아, 네. 그러면 이 농장은 무농약 유기농 효과가 있는 농장이고 스타팜 농장이기 때문에 국립농산물 품질 관련해서 인증한 그 농장이군요.
그래서 일체 다른 그 약재를 못 쓰고 친환 유기농에 이제 만약에 여기가 병이 생겼다면 유기농 약재가 있어요.
네네.
그건 사람이 먹어도 관계가 없는 건데, 그 유기농 약재를 이제 살포를 해주는데 거의 사전 예방을 하게 되면 그렇게 그 병이 잘 안 와요.
네네. 네. 네네. 아, 네.
이게 좀 한마디로 게으른 사람이 병이 많이 온다고 생각하면 되지. 부지런한 사람은 병이 잘 안 와요.
아, 예.
그리고 거기에 대한 시설을 다 갖춰 해놨기 때문에 저렇게 망을 저렇게 쳐놓기 때문에 벌레가 잘 안 들어와요.
네네. 아, 예. 여기 모기장처럼 쳐놨군요.
망을 쳐놓기 때문에.
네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